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자, 지금부터는 사회 관련 소식이요. 자, 통계청에서 2021년 통계로 보는 1인 가구 소식을 보여줬습니다. 자, 퀴즈로 역시나 살펴보도록 하죠. 1인 가구가 가장 많은 연령대는 누구일까요? 10대, 20대, 30대, 50대, 40대, 50, 70 이런 식으로. 정답은 20대가 제일 많아요. 아무래도 학업이라든지 직장을 위해서 혼자 떨어져서 사는 경우가 늘어나기 때문인데, 근데 여기서 또 주의 깊게 볼 점이 뭐가 있냐면은 여기서 50대 이상을 합치게 되면은 그 수치가 무려 49.3%이기 때문에 1인 가구의 절반 이상은 50대 이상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연령대로 살펴봤을 때는 여성은 30대에서 60대까지는 혼자 사는 비율이 남성보다 훨씬 적죠. 근데 60세 이상이 되면은 남성보다 많아집니다. 왜냐하면 여성분들이 장수를 남자보다 한 6년 정도 더 사시는 그런 영향도 있겠죠. 자, 그리고 30대 같은 경우에는 혼자 사는 남성이 여성의 거의 2배나 된다는 거. 아니, 머릿수가 그 정도 차이 나진 않는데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는 거예요? 혼자 사는 남성들은 많은데 혼자 사는 여성들은 그거의 절반이다. 참 애매하네요. 자, 그리고 지역에 따라서 또 연령대가 다 다르더라고요. 1인 가구 누가 제일 많냐? 30대 이하는 세종, 대전, 서울 지역이 많고 40, 50대는 제주, 울산, 인천, 60대 이상은 전남, 경북, 전북. 자, 그러니까 고령화 지역의 독거노인 돌봄은 앞으로 굉장히 큰 과제가 될 수 있겠다. 자, 그리고 또 혼자 사는 이유 1위도 나와 있는데요. 앞으로 이 그래프 표를 보시면서 1인 가구와 관련해서 서비스나 그런 거 준비하시면 될 것 같아요. 1위는 본인의 학업과 직장을 위해서, 2위 배우자의 사망, 3위는 혼자 살고 싶어서, 4위는 본인의 이용. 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학업과 직장이 제일 많고요. 3위가 근데 퍼센테이지가 제일 의미 있죠. 혼자 살고 싶어서가 16%나 된다는 거. 자, 이게 연령대별로 상당히 또 달라요. 본인의 학업이나 직장 때문이란 이유가 제일 많은데 아무래도 10대, 20대 때에 급증을 하고 30대 때 좀 줄어들다가 40대 때 많이 줄어들었죠. 근데 40대가 되면서 많이 늘어나는 이유가 뭐냐면은 1인 가구 사유, 혼자 살고 싶어서가 40대일 때 제일 늘어나게 됩니다. 40대 분들이 혼자 사는 걸 제일 좋아하세요. 다른 결과도 똑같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본인의 이혼이 제일 늘어나는 것은 50대부터 그렇게 늘어나게 되고, 또 이제 60대가 되면은 배우자의 사망에 의해서 1인 가구가 됐다라는 의견이 늘어나게 되더니 70대 이상이 되면은 배우자의 사망 때문에 혼자 사는 사람들이 확 늘어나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KB에서 1인 가구 보고서 내놓은 것만 보더라도 혼자 사는 게 편해서라는 이유가 제일 높은데 이 응답 비율이 제일 높은 연령대가 마찬가지로 40대였다는 거. 상당히 흥미로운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1인 가구가 느끼는 불편 1위도 참고하시면 좋겠죠. 1위는 균형 잡힌 식사를 하기 어렵다. 혼자 사는 사람들에게 제일 큰 고민은 역시나 식사라는 거. 자, 그리고 2위는 아프거나 위급할 때 혼자 대처하기 어렵다. 야, 이런 건 AI 스피커나 그런 게 꽤나 유용할 것 같아요. 아니면 스마트워치나 그런 것들도. 자, 3위는 가사 등을 하기 어렵다. 4위는 나를 부양해주는 가족이 없어 경제적으로 불안하다. 5위는 고립되어 있어서 외롭다. 이런 겁니다. 자, 연령대별로 봤을 때는 거의 비슷한데요. 급증을 하는 것들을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되는 잘 봐야 되는 건 뭐가 있냐면은 60대 이상일 때 아프거나 위급할 때 혼자서 대처하기 어렵다. 나를 부양해주는 가족이 없어서 경제적으로 불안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수록 많이 높아진다는 거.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나를 보살펴주는 사람이 없고 경제적으로 불안하다라는 이런 불안감들이 제일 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자료들을 참고하시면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비즈니스나 투자나 창업이나 그런 거 하실 때 1인 가구 시대에 필요한 일은 뭐가 있을까를 생각해 보신다면은 많은 영감 얻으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이런 걸 이제 접근하실 때도 아무래도 연령대, 성별, 지역에 따라서 다른 접근이 필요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통계청의 자료였습니다. 미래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